국사 국사 한국사 한국사는 이무정.
이 단원 근대 국민국가 수립운동 천팔백육십삼 년에서 천구백십 년까지 분위기 한번 살펴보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한국사쌤 이무정입니다. 오늘은 이 단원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전체적인 분위기만 한번 보고 가볼게요. 위에처럼 연표로 쫙 정리해 드릴 거예요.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천팔백칠십삼 년, 딱 십 년간의 이 기간은 바로 흥선대원군이 집권한 시기였습니다. 어, 십구 세기 요 당시 분위기는요, 안에서는 안동김씨의 세도정치로 나라가 굉장히 어지러웠고, 밖에서는 이양선이라고 불리우는 서양배가 출몰하면서 서양 애들이 슬슬 접근해 왔었죠. 아무튼 안이나 밖이나 굉장히 불안불안한 시기였습니다. 이때 권력을 잡은 흥선대원군은요, 조선을 살리기 위해서 무언가 개혁이 절실히 필요했었는데요. 먼저 국내의 세도정치에 대해서는 왕권 강화 정책으로 갑니다. 뭐 비변사를 폐지한다거나 서원을 정리하고 경복궁을 다시 세우고 삼정을 개혁하는 등의 정책을 실시했죠. 또 서양 세력에 대해서는 통상수교 거부 정책으로 대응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병인양요, 신미양요 등의 서양의 침략을 받았고, 이것들을 물리치면서 곳곳에 척화비까지 세워 서양 세력을 거부하라고 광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천팔백칠십삼 년 흥선대원군은 결국 스스로 물러났고 고종이 직접 정치를 하게 되면서 무언가 변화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어, 사실 이미 국내에서도 우리 그냥 문을 열어요 라고 하는 통상개화론을 주장한 사람들도 있었고, 또 이미 미국에게 털려서 문을 열어버린 일본은 이참에 아예 서양식으로 다 바꿔버리자 하는 메이지 유신을 단행했습니다. 기고만장해진 일본은 운요호 사건을 일으켜 우리에게 시비를 겁니다. 미국한테 당했던 방식 그대로 우리한테 하고 있는 거죠. 결국 천팔백칠십육 년 고종은 일본에게 문을 열게 되었고 강화도 조약이 체결됩니다. 근대적이기는 했지만 불평등한 게 많은 뭐 그런 조약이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개항을 하게 되었네요.
천팔백팔십 년 고종은 이제 문을 열었으니 하며 개화정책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정책을 위하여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기구도 설치했고 신식군대인 별기군도 만들었습니다. 이때쯤 통상개화론자의 후예들인 개화파들이 정계에 진출하고 고종과 케미를 이루었죠. 천팔백팔십이 년 서양과도 거래를 트게 되는데요. 최초로 거래를 튼 나라는 미국이었습니다. 조미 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되었는데요. 왜 하필 미국이냐? 이 무렵 조선책략이라는 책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굉장히 유행했었는데요. 뭐 대충 내용은 조선이 핵인싸가 되려면 중국, 일본, 미국이랑 친구를 먹어라 뭐 이런 내용이에요. 또 천팔백팔십이 년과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개화정책에 대한 국내의 리액션이 나타납니다. 먼저 개화정책은 극혐이에요. 하지 말아요. 라고 하는 움직임인데요. 일단 조선의 전통을 지키고 싶어하는 양반 유생들이 정의를 지키고 악을 물리치자 하는 위정척사운동을 벌입니다. 어, 위정척사운동은 그 전부터 일어났었는데요. 천팔백육십 년대에는 접근하는 서양 세력에 대해서 통상을 반대하는 움직임, 천팔백칠십 년대에는 개항의 분위기 속에서 또 그것을 반대하는 움직임, 천팔백팔십 년대에는 조선책략 no no, 개화정책 하지 말아요 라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임오군란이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구식군인들이 신식군대 별기군과의 차별대우에 깊은 빡침을 느껴 들고 일어난 것인데, 뭐 이것은 개화정책에 대한 반발로 일어난 사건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때 물러났던 흥선대원군이 깜짝 집권하면서 살짝 미소를 띄었죠. 그러나 정부는 청나라에 헬프를 쳤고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어하는 청나라가 임오군란을 제압하고 흥선대원군을 납치해 갑니다. 그리고 조선에 대하여 지대로 간섭하기 시작했죠. 조청 상민 수륙 무역 장정을 맺어 조선 내륙까지 와서 거래를 합니다. 어, 당시 다들 개항장에서만 무역을 할 수 있었거든요. 중국도 예외는 아니었었죠. 그런데 청은 조선은 원래부터 내 거였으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어 라고 보여준 거죠. 한편 청의 간섭으로 개화정책이 지지부진해지고 있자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급하다! 빨리 개화를 실시하자! 라는 갑신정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임오군란을 전후해서 개화파는 두 파로 쪼개지게 됩니다.
청나라처럼 기술만 받아들이자라는 온건 개화파와 일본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다 바꾸자 하는 급진 개화파였죠. 이중 당연히 갑신정변은 급진 개화파가 일으킨 것이었죠. 청나라가 청푸전쟁으로 살짝 빠진 틈을 타서 일본의 지원을 받아 급진개화파는 현 정부를 엎어버리고 개화당 정부를 세우고 개혁 방향인 개혁 정강까지 발표하였죠. 하지만 청나라가 다시 나서게 되었고 여기서 살짝 쫄아버린 일본이 한 발을 빼게 되면서 갑신정변은 삼 일 만에 끝이 나게 됩니다. 어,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일본이 발을 안 뺐잖아요? 그러면 청나라와 일본은 한판 붙었겠죠. 뭐 요런 일촉즉발의 상황일 수도 있었지만 어쨌든 일본이 일단 한 발 물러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청나라와 일본은 텐진 조약을 맺었죠. 그러니까 앞으로 조선의 군대를 보낼 때는 서로 말하고 오기 약속 이런 거예요. 그렇게 십 년의 세월이 흘러갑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 우리나라는 아주 격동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지방 관리들의 수탈이 심해지는 가운데 농민들이 못 참겠다 하고 일어납니다. 전라도 지역에서는 전봉준을 중심으로 일 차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죠. 농민군은 정부에서 보낸 진압군을 이겨버리고 당시 전라도의 중심 전주성을 점령했습니다. 정부는 임오군란 때처럼 또 청나라에 헬프를 쳤고 청나라는 텐진 조약으로 일본한테 말하고 군대를 보내게 되었죠. 여기에 일본은 어, 우리 외교관을 보호하겠다라는 핑계로 군대를 보내면서 청일 양군이 파병되었습니다. 하지만 농민들은 외국 군대가 들어오는 건 원치 않았었죠. 그래서 정부와 협상을 시도했고 정부도 오케이 하면서 전주화약이 맺어집니다. 뭐 정부도 농민들과 화해했으니까 청일 양국 군대에게 어, 미안한데 다시 좀 돌아가 줄래? 라고 했죠. 그런데 여기서 일본이 이빨을 드러냅니다. 돌아가던 청나라 군대 뒤통수를 치면서 청일전쟁을 일으켰고 또 철수도 하지 않고 경복궁을 점령하면서 개혁을 강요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일 차 갑오개혁입니다. 김홍집을 중심으로 한 내각이 군국기무처라는 기구를 중심으로 개혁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일본이 청나라와 전쟁을 해야 하니까 뭐 조선을 많이 간섭할 수는 없었겠죠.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자 동학농민군이 다시 나서게 되면서 이 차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납니다. 어, 일 차 때는 정부를 상대로 일으킨 반봉건 운동이었다면 이 차는 일본을 물리치려고 일어난 반외세적인 운동이었죠.
전라도와 충청도 농민군이 연합까지 했었지만 일본군의 기관총 앞에 공주 우금치에서 농민들은 처참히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이 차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하고 청일전쟁에서도 승기를 잡아간 일본은 조선에 다시 간섭을 시작하면서 친일파 박영효까지 껴서 이 차 갑오개혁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때 홍범 십사 조라는 개혁 방향이 발표되기도 했죠. 청일전쟁은 결국 일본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은 청나라에게 중국 땅도 조금 내놓으라고 요구하기 시작하였죠. 그런데 이쪽의 진출을 노리던 나라가 하나 더 있었으니 바로 러시아였습니다. 러시아는 프랑스, 독일을 친구로 끌고 와서 일본한테 니네 중국 땅에서 꺼져! 라고 간섭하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바로 삼국 간섭이었습니다. 어, 이 상황을 지켜본 조선은 어, 일본을 물리치려면 러시아한테 붙으면 되겠네 라고 러시아랑 친해지려고 했습니다. 또 이 상황을 본 일본은 그렇다면 내가 뭔가 보여주겠어 라고 하며 대놓고 일본 깡패들을 고용해 조선의 왕비를 무참히 살해하였죠. 이것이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입니다. 을미사변으로 겁에 질린 고종은 다시 일본의 뜻대로 개혁을 실시하게 되는데 그것이 삼 차 을미개혁입니다. 이때는 단발령을 내려서 국가가 대대적인 두발 단속에 나섰는데요. 여기에 반발한 양반 유생을 중심으로 을미의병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을미의병으로 혼란스러워지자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으로 튀튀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아관파천입니다. 또 이 무렵 갑신정변 이후 미국물을 먹은 서재필이 컴백하였죠. 서재필은 국민을 깨워야지 나라가 산다 라고 생각해서 독립협회를 조직하였고 모든 국민이 한마디씩 할 수 있는 만민공동회를 개최하여 빅히트를 쳤죠. 그리고 고종도 나름 인정했습니다. 독립협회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을 천팔백구십칠 년 고종도 각성하여 궁으로 컴백하여 대한제국을 수립하였습니다. 그리고 관민공동회의 결과 나타난 헌의육조, 그러니까 고종도 독립협회의 뜻대로 나라를 좀 운영해보고자 생각은 했었죠. 그러나 고종과 독립협회의 케미를 질투하던 보수 세력은 자기 밥그릇을 빼앗길까봐 고종에게 독립협회는 왕을 없애고 결국 대통령을 뽑으려 한다라고 모함을 했습니다. 여기에 열받은 고종은 독립협회를 해산시켜버렸죠.
그리고 황제인 내가 마음대로 다, 다 하는 강한 나라를 만들 거야 라고 하면서 광무개혁을 실시합니다. 하지만 이미 힘이 없는 대한제국이었죠. 우리나라를 꿀꺽하기 위해 이빨을 드러냈던 일본은 첫 번째 라이벌 청나라를 이겼고요. 이제 두 번째 라이벌 러시아만 남은 상황이었죠. 삼국간섭 이후에 또 한 십 년 정도 힘을 키우다가 천구백사 년 드디어 러시아와 한판 붙게 되었습니다. 이때 일본은 전쟁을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해 대한제국에 한일 의정서를 강요하여 우리 땅을 마음대로 사용했죠. 이때 독도를 은근슬쩍 빼앗아가기도 했습니다. 러일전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한 일본은 우리나라에 제일 차 한일협약을 강요하여 고문을 파견해 내정을 간섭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 년 일본은 미국, 영국한테 우리나라 꿀꺽하는 것을 인정받고 러일전쟁마저 종결시키며 러시아에게까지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식민지 만들기 작업에 들어가기 시작했죠. 먼저 을사늑약, 제이 차 한일협약으로도 불리는데요. 고종이 허락하지도 않았는데 강제로 체결하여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강탈해 갑니다. 또 통감부를 설치해 간섭 강도도 높였는데요. 이것은 이토 히로부미가 주도했죠. 열받은 고종은 때마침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린 만국 평화회의에 이준, 이상설, 이위종을 특사로 파견해 을사늑약은 무효예요 라고 알리려고 했지만 뭐 이미 강대국들은 우리나라를 일본의 식민지나 다름없이 여기며 외면했죠. 그리고 일본은 니네 왜 마음대로 외교권을 행사해 라고 하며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정미 칠 조약을 통해 아예 우리 정부의 주요 관직에 일본인을 앉혀버렸고요. 그러니까 요게 차관정치라고 하는 겁니다. 이후에 대한제국의 군대까지 해산시켜버렸습니다. 외교권과 군대까지 없는 대한제국이네요. 그리고 사법권, 경찰권까지 차례대로 빼앗아버렸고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 병합조약이 공포되면서 우리는 일제강점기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이러고 있는 동안 우리가 저항을 전혀 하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한 줄기는 바로 의병, 무력으로 싸워서 일본을 물리쳐 보려고도 했죠. 뭐 이미 을미의병을 시작으로 을사의병, 정미의병이 일어났었죠. 어, 특히 정미의병 때는 해산된 군인들이 합류하게 되어 전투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었죠.
또 다른 한 줄기로는 어, 우리 싸움보다는 교육, 경제 등으로 실력을 키워서 일본을 몰아내보자 하는 애국 계몽운동이 있었는데요. 어, 신민회라는 단체가 대표적이었죠. 어, 특히 애국 계몽운동 계열은 어, 의병들은 너무 무식해 라고 하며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 신민회는 애국 계몽단체이면서도 무장투쟁도 함께 중시했습니다. 다시 말해 신민회는 의병과 애국 계몽운동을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이렇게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의 흐름, 즉 이 단원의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하나하나 자세하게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안녕.